안녕하세요. 저는 허니비의 총괄 조장을 맡게 된 19학번 최준혁이라고 합니다. 제가 이 산업공학과에 들어온 이유는 기술을 배우고자 들어오게 되었고, 이 기술을 배우면은 분명 이제 제 삶에 큰 도움이 될 거라 믿고 이 산업공학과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조의 조장을 맡게 된 이유는 제가 남들보다 좀 더 열정적이고 화이팅이 넘치기 때문에 조장을 맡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최연이 자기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허니비의 19학번 채원이라고 합니다. 일단 제가 허니비에서 맡은 직책은 자료 정리입니다. 제가 자료 정리를 맡은 이유는 제가 예전부터 아주 야무지게 글을 잘 쓰고 정리를 잘했기 때문에 저희의 조장에게 추천을 받았습니다. 제가 허니비 조에서 제 역할을 최선을 다하기 위해 저랑 같은 직책인 박성준 조원이랑 같이 열심히 정리를 해서 저희 조를 A로 만들겠습니다. 이상 허니비의 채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<clears throat> 허니비의 19학번 박성준입니다. 제가 맡은 직책은 자료 정리로 앞서 같은 직책이었던 최헌 조원과 함께 좀 팀들이 모은 자료들을 좀 더 활용하기 쉽고 깔끔하게 정리를 하여 저희 팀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을 하고 앞으로 저희 모든 팀원들이 A를 받을 수 있는 그날이 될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허니비의 자료 수집을 맡은 1과학번 <clears throat> 홍성현입니다. 제가 이 조에서 자료 수집을 맡게 된 이유는 조 인원들보다 인터넷 수집 활용을 잘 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팀원을 위해서 A플을 받을 수 있도록 과제가 있을 시 누구보다 빠르게 자료 수집을 하여 같은 조원인 최원 조원과 박성준 조원에게 전달하여 팀 플레이가 무엇인지 다같이 깨달아서 허니비 조원 모두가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허니비조의 허니비조의 정보 수집을 맡은 19학번 박인표입니다. 제가 정보 수집을 맡은 이유는 이해력과 정보력이 좋아서 빠르게 정리할 수 있고 이해력이 좋아 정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역할을 맡았습니다. 제가 마지막에 이 조에 들어왔는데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A 받고 가산점까지 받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허니비에서 부조장을 맡고 있는 19학번 정준입니다. 저는 허니비에서 다 같이 모든 조원들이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 조원들과 같이 허니비를 결성하게 되었습니다. 그건 바로 저희 허니비 조원들이 전부 다 개인이 아닌 팀플레이로 인해서 모두가 다 좋은 성적을 받길 원하고, 그로 인해서 성적도 다 같이 A+를 받기 위함을 저는 개인적으로 조원들에게 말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서 자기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조원들이 하는 모든 일에 제가 간섭을 해서 다 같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바람이고, 앞으로 허니비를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품질 관리에서 1조를 맡고 있는 허니비입니다. 저희가 허니비를 난 이름을 결성하게 된 이유는 앞으로 꿀벌처럼 열심히 과제를 성실히 수행하여 배지호 교수님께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다 같이 으쌰으쌰 한다는 마음으로 19학번, 순수 19학번들이 모여서 만든 조입니다. 앞으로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